일반적인 검색 엔진을 통해 정확한 답을 찾으려면 최소 몇 번의 클릭을 해야 할까요? 어쩌면 수없이 많은 클릭과 시간을 들여야 할 수도 있습니다. 바이브서치는 여러분의 한정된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새로운 검색의 시대에 함께할 바이브서치를 소개합니다. 바이브서치는 passage 검색과 기계독해 기술을 결합한 검색 시스템입니다. 쉽게 말해 사용자의 질문을 AI가 알아서 이해하고 수많은 문서 사이에서 정확한 답과 답이 있는 위치를 찾아냅니다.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말이죠. 기존 검색 환경은 우리에게 매우 익숙하지만 불편합니다. 기존 검색 환경에서는 내가 입력한 질의어가 먼저 키워드 단위로 분리됩니다. 예를 들어 인플레이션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라는 질문을 넣으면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러면 분리된 키워드들이 포함된 무수히 많은 문서들이 검색 결과로 쏟아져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결과값으로 나온 방대한 양의 문서들 사이에서 우리가 원하는 답을 찾기 위해 많은 시간을 쏟곤 합니다. 바이브서치는 neural search로 키워드 단위가 아닌 문맥 자체를 이해하고 사용자가 원하는 답을 찾아줍니다. 질문을 단순하게 키워드 단위로 잘라 그 키워드들이 포함된 문서를 제공하는 것이 아닌 질문의 의미를 AI가 이해하고 정확한 답변을 찾아주는 것이죠. 또한 정답을 간편하게 볼 수 있도록 두세 줄 정도로 요약해줍니다. 정답의 출처도 사용자에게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한 번쯤 챗GPT를 사용해 보셨겠지만 챗GPT가 사용자의 질문에 어떻게든 답하기 위해 그럴듯한 허위 정보를 생성하는 게 큰 이슈가 된 바 있습니다. 이를 hallucination이라 합니다. 바이브서치는 그런 hallucination 이슈를 크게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 정답의 근거가 되는 원문 데이터와 출처를 함께 제시해주기 때문이죠. 문서의 출처 형태도 유형별로 사용자가 쉽게 분별할 수 있고요. 개발사에 자사 내부 데이터를 제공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기업 내부 데이터가 유출되는 보안 문제가 최근 큰 사회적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바이브서치는 어떨까요? SaaS 형태뿐만 아니라 on-premise, 즉 사내 구축형으로 솔루션이 제공돼 보안 이슈에서 자유롭습니다. 서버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기업이나 기관 입장에서 빠른 도입과 비용 절감이 가능합니다. 또한 뉴스, 블로그, 동영상, 법률, 금융 등 다양한 채널과 도메인을 커버하고 대화형 챗봇인 바이브 챗봇, AI가 분석부터 리포트 작성까지 돕는 바이브 리포트 코파일럿, 사용자가 원하는 뉴스를 선별해 요약해주는 바이브 뉴스 다이제스트 등 다양한 솔루션을 함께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이브 서치 솔루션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어떤 산업에 적용하느냐에 따라 활용성이 무궁무진합니다. 상상이 되시나요?